안녕하세요. 토종네이티브 팀의 오창현입니다. Hello and welcome back to Daily Word Challenge. 하루 한 단어를 정확한 영어 발음으로 말해보는 시간, 새로운 세팅으로 돌아왔고요. 오늘의 단어 먼저 듣고 따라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Woman, woman. 오늘 단어도 이제 한국 분들이 틀리게 자주 발음을 하시는 부분을 아래에 써놨고요. 한글로 나타낼 때는 우먼이라고 많이 쓰는데 이 앞에 WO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이전에 비슷하게 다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 소리가 아닌 조금 다른 소리가 난다는 거를 이전에 would 설명을 드릴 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은 그 비디오 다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우 소리가 아니고 약간 워, 워 소리에 가까운 소리가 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 볼게요. Woman. 우먼이 아니고 약간 워, 워, woman, woman. 그래서 이 단어의 포인트는 앞에 이 우라고 많이 소리를 내는 부분을 우가 아니라 워처럼 소리를 내면은 그렇게 어려운 소리는 아니에요. 근데 그 습관이 안 들어서 자꾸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는 게 문제가 될 뿐이지. 그래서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자주 말해보고 계속 연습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특히 오늘은 이 단어 스펠링을 항상 상기를 하면서 내가 이거를 그냥 우먼으로 많이 머릿속에 입력이 된 거를 woman으로 새로 입력을 시킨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 영상으로 찾아뵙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